아무래도 약간 진지하게 랭킹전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뭐 저야 뭐 재밌게 했지만 지면은 그냥 와 너무 아깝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래 랭은 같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볼 때 부모님이랑 게임해도 랭킹전 하면 안 돼. 뭐 이거나 일부러 터트려서 봐주기. 저 봉봉 스킨 뭐야? 나 별로 귀여운지 모르겠어. 바로 붙어봐. 응, 바로 붙어. 12시 아닌데요? 오, 5초 폭탄. 공을 지운다고? 이거 약간 이상한데? 이제 해독 돌려야겠다, 이 정도면. 자, 이렇게 확실하게 우리 팀 중에 한 명이 해독기를 돌리는 애가 있어야지 해독 로스가 안 난다고. 그럼 변호사가 죽더라도 구출 갈 때 해독기를 끝났기 때문에 다시 뒤로 돌아갈 필요가 없잖아. 뭔 말인지 알죠? 이렇게 한 번씩 해독 시간을 벌어줘야 돼. 뭔지 알겠어요? 이 운영이라는 게? 봐봐, 이렇게 하나 딱 돌리고 가면은 구한 다음에 해독기 딴 데 돌리면 되잖아. 근데 안 끝내고 오면은 또 이거 다시 돌아가서 하고, 시한폭탄 저기다 놔두고 요런 거 이제 가주기. 아마 안 가주기. 근데 움직이지 마세요. 찍어보고 만약에 괜찮은 위치에 뻗는다 하면 살리고. 괜찮지 않은데? 위치가? 아니 이게 끝에 뻗는 게 되게 애매하거든요. 이게 두 번 밀어도 안 돼. 이렇게 무빙 치게 만든 다음에 밀어도 시간이 애매하다. 봐봐, 이거 안 되잖아. 왜 여기 뻗은 거야? 어?
아, 나이스. 나에겐 대화가 있지. 시한폭탄이지. 잠깐만, 시한폭탄. 나이스. 와, 나한테 나 죽일라고. 이 새끼 넌 죽었다. 날 죽일라 했으면 너도 죽어야 돼. 나이스. 이러면 연계 못했지. 오케이. 앉아서 날리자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알았지? 굉장한데? 와, 이거 앉아서 날리면은 그래도 나는 나왔다. 오히려 이거 어라? 힐하자, 힐하자. 확실하게 해요, 확실하게. 괜히 또 터지면 안 되니까. 이거 그냥 아예 새거 잡아도 되는데. 공봉 입장에서 저기를 무조건 잡아야 견제해야 된단 말이지? 그럼 그냥 새거 잡아버리기. 그렇지. 나도 같이 찍어. 근데 없어, 핑. 같이 돌리자 여기. 비정상 박았나? 비정상 쓰는 순간 봉봉은 진 거예요 그냥. 막 이거 지금 치료해놨기 때문에 안전하잖아. 변호사 01 맞을 일도 없고. 뭐 왜 숨어? 진짜. 야, 일로 온다. 어? 피해봐. 나이스. 74. 난 넘어 가고 아예 이쪽.
수고행. 이거 보트교 했죠? 비정상으로. 아, 이거 근데 약간 아쉬운 거. 지금 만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고 하려 했는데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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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공두기면 충분해. 그렇지, 나한테 와. 이거 무리하고 싶잖아. 미리 써야겠다. 야, 근데 시한폭탄 딱 피해주자. 나이스. 나이스. 예! 나이스! 나갔다. 수고해! 내가 먼저야. 아하하. 뭐야, 뭐라고 하시는 거야? 중국인 분. 니하오. 니하오가 뭐지? 중국어로 안녕하세요가 잠깐만. 진짜구나. 진짜. 와우. 변호사 죽을라 한다. 에헤잉, 바상 하나 뺐지롱.
죽음의 레카로 가네. 피지컬이 좋으신가? 야, 파상 하나 빼줬는데. 에이, 레카 동선. 아, 그냥 바로 붙을 걸 그랬다. 나이스. 소행. 아, 폭발공 너무 똥같이 날렸다. 아니, 플래시를 왜 항상 플래시를 내가 빼는 거야? 야, 동선이 왜 이래? 장난해? 이거 어떻게 이겨? 피하고 15, 20대 피해야 돼. 제발! 총 한 번만 쏴줘. 여기 있으니까 해라. 아니, 공군씨 아까 총 한 번 쏴줬으면 퍼펙트 했는데. 아, 이거 중앙도 안 돌아갔을 텐데. 절로 들어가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위험하냐? 한번 넘는 거 씹어주자. 갑자기요? 아니, 이 사람 뭐야? 잡을 생각이 없어? 아, 걸렸네 이거. 나라도 이명 띄워주자. 아, 걸렸어. 이런. 야, 이걸 맞는다고? 잠깐만요. 길마. 아, 뻗어도 위치가.
파상이다, 이거. 여기까지 와. 내가 밀어줄게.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잠깐만요. 아, 플래시인데. 아, 뭐야, 왜 일로 안 왔지? 지금 동선이. 하, 왜 저기를 돌아. 아, 진짜 이해가 안 가. 안 돼.